세찌, good morning. 세찌, good morning. 세찌 안녕. 잘 잤니? <laughs> 아직 살짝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제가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하는 동안 씻는 것도 옆에서 보고 화장하는 것도 옆에서 보다가 카시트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잠을 자는 세찌입니다. 오늘은 아침 수업이 있어서 일찍 학원에 왔습니다. 일찍 오면 주차장이 이렇게 널널해서 좋아요. 올라가서 제가 학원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넷. 마시고 제자리. 지금 오른다리 펴고 있는 거 맞죠? 왼다리? 다섯, 후, 쭉. 이게 실물만큼 이쁘게 안 담기네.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고. 이제 집으로 왔습니다. 점심을 먹고 세찌랑 산책을 갈 거예요. <laughs> 세찌, 산책할 준비 됐어? 갈까? 가자! 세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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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찌, 준비됐나요? 산책 가볼까요? 준비됐죠? 카시트에 굉장히 잘 앉아있는 세찌. 세찌 앉아! 세찌 앉아용! 가볼까? 가자! 댕댕동산에 도착하니까 흥분한 세찌랍니다. 빨리 갈까? 세찌 빨리 갈까? 알겠어. 빨리 가자. 빨리 갈까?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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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세찌 앉아. 세찌 앉아. 갈까? 갈까? 알겠어. 오이 착해라. 가자. <laughs> 포항 댕댕동산에 왔습니다. 아이고 신났어. 빨리 갈까, 세찌야? 가자.
천천히 천천히. 흥분했어요 우리 세찌가. 여기서 간단하게 정보를 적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포항 댕댕동산 가볼까? 아이고 아이고 흥분했어. 옷을 입히기 싫은데 세찌가 엄청 뒹굴어요. 그래서 맨날 목욕을 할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옷을 입힌답니다. 하네스 풀어줄까? 들어오자마자 친구 로또를 만났네요. 세찌야, 너무 로또한테 격하게 하면 안 돼. 로또! 로또! 로또 안녕! 로또 안녕! 이러니까 엄마가 너를 옷을 입히는 거야, 세찌야. 더 시원한 소재를 찾아볼게. 알았지? 누구 왔어, 세찌? 정말 빠르게 뛰어간다. 아미오 거네.
모른다.
세찌 앉아.
앉아. 세찌 앉아.
세찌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로또도.
앉아. 세찌 앉아. 아니 이제 안 돼.
<laughs> 많이 먹었어요, 로또는?
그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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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앉아. 기다려.
안녕, 로또. 잡혀갔어.
기다려.
밥을 안 먹는데요.
기다려.
세찌의 친구 귤이가 왔습니다. 귤! 귤이 오늘 뭐야, 옷 너무 귀엽다. 귤아, 너 너무 귀여운, 세찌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귀여운 옷 입고 온 거 아니야, 귤이? 아이고, 들어와서 놀아요. <laughs> 손살같이 달려간다. 귀여워.
앉아. 앉아.
귤! 귤 여기 있어.
야, 하나 더 줘야 되겠다.
귤 일로 와. 귤 앉아.
나 하나밖에 없어.
귤 앉아.
앉아.
줄게.
캐리.
자.
일로 와. 앉아.
벌써 먹었어?
앉아.
귤 빨리 먹었네.
앉아. 앉아, 세찌. 앉아. 기다려. 세찌. 앉아. 기다려. 앉아. 귤 앉아. 앉아.
<gasps> 세찌 위놈.
앉아. 캐리 앉아. 캐리 앉아. 앉아.
세찌, 일로 와. 가자. 일로 와. 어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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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세찌.
세찌야, 재밌었어? <laughs> 집에 도착하면 항상 세찌는 깬답니다. 지금 잠이 가득해요. 오, 점어 점어. <laughs> 집 가서 자자. 알겠지? 제가 받쳐드릴게요. 오, 어깨 긴장감 풀어서 시작. 하나, 천천히 허벅지 주고. 둘, 제가 받치면서 허벅지 주고. 복부 힘줘요. 셋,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잘하셨어요. <laughs> 배 많이 힘들어가죠? 잠시만 휴식. 오늘은 30일 3월 요가룸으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엑셀 후. 셋, 마시고 끌어올리고 엑셀 다운. 넷, 마시고 <laughs>
근데 왜?
세찌! 퇴근! 들어오세요. I love you. <laughs> 여러분, 집에 와서 씻고 밥도 간단하게 먹고 누웠어요. 세찌는 침대가 있는데 항상 바닥에서 자요. 그리고 제 옷 위에서 옆에서 자는 걸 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고생 많았어요. 잘 자요. 잘 자요, 세찌. 잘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